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오늘 쭉 말씀을 해주시는 이제 것을 보고, 어, 그러면 예술 치료하고 공감, 사실 자기를 표현하는 게 하나가 있고 상대방이 표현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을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랬을 때 예술 치료와 그 어떤 공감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거는 제가 앞서서 아까 그 예술의 치유적 효과에서 뭐 잠시 언급이 되었었거든요.
네.
예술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어느 분야보다도 인간의 감정을 더 잘 자극을 하고, 그리고 그 자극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음.
예를 들어서 뭐 프리다 칼로의 작품을 봤다고 해봐요.
음.
그러면 막 온몸에 못이 박혀 있고 뭐 척추에 있는 뭐 그 무슨 기둥이 부러져 있고 막 배경이 막 다 쩍쩍 땅이 갈라져 있고 이런 걸 보면 자세한 스토리는 몰라도 아, 저 사람 되게 마음이 아픈가 봐. 상처가 많은 사람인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 순간에 어, 어떡해, 너, 나도 너무 저 사람 안, 안 됐어 라는 건 이미 공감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 공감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음.
나에게 와서 나의 삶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음.
어, 나도 옛날에 이렇게 아팠었지. 과거의 나의 경험을 현재 느끼는 것. 이걸 제 경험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형태의 경험. 또는 옛날에 맞아 그렇게 슬프고 힘들었어 하면서 안타까워하면서 어, 좀 더 개운해지는 거, 카타르시스인 거잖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어, 나만 힘든 줄 알았는데 당신도 이렇게 힘들었군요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런 걸 보편화라고 해요.
음.
Universalization이라고 하는데 어, 너도 힘들었구나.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동시에 그 예술을 감상하는 순간에 많은 일들이 함께 벌어져요. 감정과 관련돼서. 그래서 최종적으로 더 나의 상처받은 감정들이 더 약화된다는 거죠.
음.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예술을, 예술과 공감이라고 하는 것 그 이상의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공감은 당신 참 많이 힘들었군요 라는 선이라면 그것이 나에게 자극되고 나의 과거와 연결되고 그리고 현재에 이것이 더, 어, 뭐 좀 슬픔을 느끼면서 개운해지기도 하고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너도 그렇구나 하고 연대가 이렇게 이어지는 이런 보편성까지 경험을 하게 되니까 많은 공감을 통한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면서 치유적으로 작동을 하는 것이고요. 예술은 감상만 해도 이렇게 치유적이고 창조하면 저는 더욱더 치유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런 예술적인 것을 치유적으로 적극적으로 접목하는 것, 그것이 예술 치료거든요.
음.
뭐 미술을 매체로, 음악을 매체로 어, 상담과 함께 적용하는 것이 예술 치료인데, 그런 거 역시 다 어, 도움이 되면서 좀 더 인간의 빠른 시간에 깊은 내면에 도달하는 게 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굉장히 예술치료와 공감 플러스 알파, 뭐 무한대로 가는, 뭐 아까 개념으로 보면은 어, 어떤 뭐 보편화라든가 누구나 다 그렇구나라는 것, 그 다음에 뭐 카타르시스라든가 여러 가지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이해하고 보니 요즘에 최근에 이제 인공지능이 아주 화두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다면 가까운 미래에 이런 인공지능을 기술을 활용해서 어떤 예술 치료도 결합이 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사실 <clears throat> 인공지능 세상이 오면서 가장 대처할 수 없는 분야가 어디냐 할 때가 인간의 심리 관련된 쪽이거든요. 그래서 뭐 의사 중에도 외과 의사나 이런 쪽은 많이 기계가 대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정신과 의사는 쉽게 대처하지 못할 거다. 이제 이래서 제가 상대적으로 좋은 직종이 있어요. 지금 인공지능 <laughs> 세계에서는요.
<laughs>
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인공지능이란 건 결국은 인간의 많은 정보들이 합쳐져서 나름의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그것이 예술이나 예술 치료 쪽에도 일부 대처하거나 적어도 함께 하는 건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미래 사회는 우리가 다 예측을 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발달이 너무 빨라요. 어, 마치 이렇게 지수함수처럼 천천히 가던 게 너무나 지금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 왜 커즈와일이 얘기했던 이제 특이점에 다가선다고 하는데 너무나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어서 상상이 이제 불가능한 그런 세계에 우리는 살고 있는데, 저는 인공지능이라는 것이 인간의 수많은 마음들을 데이터하고 학습화시키는 것이어서 그것을 통해서도 일부는 치유적일 수 있는데 그것이 인간을 대처할 수 있을 거라고까지 보진 않습니다. 어, 같이 함께 가고 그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최종적으로는 그 인간이 이것을 조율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심리세계지, 이 심리세계 전체가 인공지능이 커버할 날이 올 거라고 거기까지 보진 않, 않고요.
음.
함께 갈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역시 또 이제 결국은 많은 이야기 끝에 결국 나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나 자신의 얘기로. 네, 마지막 원장님께 좀 무리가 안 된다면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laughs> 있는데요.
예.
원장님이 직접 오페라를 대본만 쓰시는 게 아니라 노래도 굉장히 잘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고, 또 작곡 작사도 하시는 것으로 이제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은 한 시간을 넘는 대담 동안 어, 어, 아무도 이제 이 자리를 떠나지 않고 같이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술의 힘, 또 감상의 힘, 또 그것이 어떤 무한대로 펼쳐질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이를 이제 같이 함께 공감했다라고 느낍니다. 그러면 원장님께서 혹시 괜찮으시면 원장님의 노래로 좀 마무리를, 오늘 대담을 마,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아, 네. <laughs> 사실 그 제가 작사 작곡을 하기는 했는데요.
<laughs>
<clears throat> 그게 이것도 다 사연이 있어요. 그냥 우연히 <laughs> 만들어진 건 아니고, 그리고 제가 여러 곡을 만든 게 아니라 어, 제 인생에 딱 한 곡이에요. 지금 작사 작곡이 여러 곡이 아니라 딱 한 곡을 제가 해봤는데 어, 이것도 우연히 만들어지게 돼요.
어.
제가 어느 날 이제 <clears throat> 아침에 출근하다가 어머니하고 이제 통화를 하는데, 어머니가 이제 뭐 아가 잘 있었냐, 우리 애기, 우리 강아지 뭐 잘 있어라 이제 이렇게 안부 전화를 하는데, 전화를 끊고 나서 문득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 나이가 오십이 이제 넘었는데 우리 엄마는 지금도 날 애기라고 부르고 강아지라고 불러요. 호칭이 두 가지거든요. 그래서 어린 시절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렸을 때 엄마가 강아지 그러면 나 강아지 아니야 뭐 이렇게 했던 어린 시절, 그때가 떠오르더라고요. 애기 아니, 난 애기 아니야 뭐 이렇게 했던 시절이 떠오르고, 그 다음에 시장에 이제 자주 갔었는데 번데기를 사준다고 시장에 갔는데 시장이 꽤 멀어가지고 뭐 이렇게 좀 걷다가 업어져 떼쓰고 엄마가 힘들면 또 내리라고 하면 또 그 자갈길을 이제 걸어서 시장에 가거든요. 근데 이제 그 번데기가 너무 좋아서 가는데 이제 지쳐서 엄마 등에서 뭐 폈다가 울다가 잠도 들었다 이랬던 어린 시절 기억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실 저처럼 이제 그 과거의 가난하고 시골의 정, 그런 장면, 그리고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그 다음에 이제 또 중년 이렇게 지나면 어머니가 돌아가신 분들도 많은데 어머니에 대한 좀 애틋한 그리움, 이런 것들을 어, 담아서 시로 제가 써봤어요. 그래서 시로 써보고 어, 여기다 노래를 붙이면 좋겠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아는 작곡가 선생님들이 몇 분이 계신데 보내드렸죠. 이걸로 노래를 좀 어, 써, 써보실 수 있겠냐 했더니 뭐 다들 괜찮긴 하다고 하는데 답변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닥 마음에 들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무도 안 써주길래 아니, 그러면 내가 써보지 해서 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작곡을 한 노래고요. 음, 뭐 저희 어머니와 저희 어린 시절이 좀 담긴 그런 뭐 중년 남성이 그런 그리워한 이런 것들을 좀 담은 거고, 사실 작곡이란 건 처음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노래들 뭐 좋아하는 뭐 이글스의 뭐 데스페라도의 코드의 한 파트를 따온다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짜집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처음부터 뛰어난 작곡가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 노래에서 파트를 이렇게 가사 코드 진행을 따와가지고 거기에다가 변형도 시켜보고 곡도 붙여보고 뭐 그렇게 해서 만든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이 뭐 괜찮으시다면 제가 이 노래를 끝으로 어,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사가 있고요.
그래서
네, 가사 보이죠?
네.
아, 그럼 제가 노래 해드릴게요. 네, 반주는 없어서 이, 제가 직접 기타를 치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어머니를, 여러분들의 어머니를 떠올리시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시골장터 오일장 서던 어느 날 총총걸음 엄마 따라 길을 나섰네. 엄마 손 보자기에 씨암탉 한 마리, 오늘 난 번데기를 먹을 수 있겠지. 앞서 달리던 걸음걸음 무거워지고 장터는 언제 나와 왜 이리 멀어. 나업어져 그깟 닭이 뭐가 무거워. 나업어져 다리 아파 업어달라고.
닭 사세요 마당에서 키운 닭이요. 이 닭은 언제쯤이나 팔리려는지. 장터엔 재미난 구경거리 많은데 나는 빨리 번데기가 먹고 싶은데. 어떤 아주머니 우리 한탕 사들고 가고 내 손에 맛있는 번데기 한 봉지. 집으로 오는 길은 떠오르지 않아. 하늘에 뜬 둥근 달과 따뜻한 엄마 등만이. 엄마 언제나 날 강아지라 했지. 나는 강아지 강아지 아닌데 엄만 언제나 날 애기라 했지. 난 애기 애기 아닌데 나도 다 컸는데 저 하늘 저 장터는 그대로인데 엄만 지금 옆에 계시질 않네. 이젠 내가 엄마를 업을 수 있는데 엄만 무겁지도 않으실 텐데 엄만 무겁지도 않으실 텐데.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그 정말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주신 또 그리고 노래까지 해주신 우리 신동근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끝까지 긴 시간 동안 자리를 함께해 주신, 어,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신동근, 어, 교수님의 인사말로 오늘 이천이십일 년 관장 초청 대담 다섯 번째, 어, 천재성과 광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신동근 교수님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오늘 창조성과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사실 좀 너무 광범위한 내용이어서 제가 뭐 그 중에 어, 좀 줄여서 어, 그래도 알짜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여러분이 좀 뭐 재밌다고 이렇게 평가해 주신 분들 많이 있어서 되게 어, 감사드리고, 제가 경험한 거예요. 사실은 제가 예술이 너무 신나고 좋고 재밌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더 그렇게 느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중에는 이미 예술가도 있고 예술가가 아닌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술가라는 거 자부심 가지시고 더 많은 예술을 위해서 매진하시고, 또 예술가가 아닌 뭐 예술을 이렇게 좋아하는 분이라면 직접 창조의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